이십사 년 오월 이십이일 참깨 솎아주기 하고 있습니다. 제가 여기 이제 다섯 개씩 거의 정확하게 다섯 개씩 정도 파종을 했거든요. 몇 개가 났나 볼까요? 하나, 둘, 다섯 개. 자, 여기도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거의 뭐 거의 발화율이 거의 뭐 백 퍼센트입니다. 백 퍼센트. 백 퍼센트라고 봐야죠. 다 가져갈 수 없으니까. 한 제일 잘 큰 거 한 두 개만 남기고 나머지는 이 뽑으면 옆에 이렇게 다칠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잘라줍니다. 자, 이렇게 잘라주면 이렇게 두 개가 남는 거죠. 이렇게 작게 난 것도 있고 이제 발화를 시작한 것도 있고 아예 안 난 것도 있고 뭐 그렇지만 이 정도면 뭐 대만족입니다. 아, 전후 별 차이는 없지만 튼실한 거 두 개만 남기고 솎음 작업, 참깨 솎음 작업 다 했습니다.